그거 내가 거부한다고 해서 거부될 수가 없는 거거든요. 눈을 뜨면 보이는 게 세상이고 귀를 열면 들리는 게 세상의 소리이기 때문에 그것을 내가 등지고 외면하며 살아가겠다. 내가 고립되어 살아가겠다. 그래서 그것도 하나님 원하시는 삶은 아니라는 것이에요. 예, 그 모든 것들을 하나님 다 존재하게 놔두셨습니다. 그 다 이유가 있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악한 영들을 내가 거부하거나 내가 외면한다고 해서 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중요한 것은 내가 선한 영, 즉 하나님의 영, 성령을 계속 내가 받아들이려고 노력해야 한다는 것이죠. 악한 영이 들어오는 것을 막을 수는 없습니다. 예, 그보다 더 성령을 구하면 됩니다. 예, 계속 말씀을 읽어서 좋은 생각들, 또 하나님의 생각들, 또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 그래서 계속 내 삶 속에 계속 뭐라 해야 될까요? 심어야 되고요. 그래서 악한 영들, 또 유혹의 영들, 뭐 이런 것들이 들어와도 내 삶에 영향을 끼치지 않을 수 있게 계속 내가 무장을 하면 돼요. 여기는 전신갑주를 입어라. 이것처럼 내가 정말 말씀으로 전신갑주를 입어야 됩니다. 또 끊임없이 기도함으로 전신갑주를 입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렇지 않으면 사탄의 유혹에 그냥 나도 모르게 끌려갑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내가 지금 사탄의 유혹에 빠졌는지, 사탄의 그 계략대로 내가 지금 흘러가고 있는지 아무도 못 느낍니다. 왜냐하면 사탄은 이제는 선과 악을 모호하게 합니다. 그리고 내가 뭐가 맞고 뭐가 틀린지를 모호하게 합니다. 그래서 내가 지금 병 들어가고 있는지, 내가 지금 사탄의 유혹에 빠져서 허우적대고 있는지를 못 느끼게 한다는 것이죠. 그게 가장 무서운 거예요. 내가 지금 아프다는 것을 못 느끼게 한다는 것이에요. 내가 지금 병 들어가고 있다는 것을 못 느끼게 한다는 것이 가장 무서운 건데, 사탄의 계략이 바로 그거라는 것이죠. 지금 우리가 그냥 천천히 서서히 우리가 지금 영적으로 죽어가고 있어요. 그러면 이제 이거를 우리가 막 거부해야 되느냐? 거부할 수 없다니까요. 어떻게 TV 없이 살 수 있습니까? 이런 유튜브 없이 살 수 있어요? 네, 여러분 세상 속에서 세상을 등지며 살아갈 수 있습니까? 미련한 것이죠. 네, 그것도 결코 하나님 원하시는 게 아니에요. 무슨 이단이나 이런 들 뭐 사이비처럼 어디 자기들끼리 모여서 세상을 이루고, 그거 잘못된 거거든요. 세상에 살아가야 돼요. 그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이게 자연 질서예요. 그러면 약한 세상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되느냐? 다시 얘기하지만 악한 것을 거부하지 말고 성령을 구하라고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그 모든 것을 이겨낼 수 있다고요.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는 게 중요하지. 우리는 자꾸만 이거 하지 말고 저거 하지 말고 자꾸 하지 않는 것에 우리는 자꾸 집중한다는 거예요. 이거 하지 말아라, 저거 하지 말아라. 그러니까 자꾸 남편들을 들들 볶아요. 술 마시지 말아라, 담배 피지 말아라. 아, 백날 얘기해봐야 되는지 안 바뀐단 말이에요. 남편은 절대 안 바뀝니다. 내 친구한테도 야, 뭐 이거 하지 마라. 또 우리 또 같은 교인들끼리도 막